추일서정과 아마존 수족관 할게. 추일, 추자 무슨 추일일까? 가을추야. 가을날. 서정, 정서. 자, 가을날 느끼는 정서야. 가을날 느끼는 정서인데 이 정서가 어떻냐면 어 가을이라서 풍요의 계절, 결실의 계절, 아 좋다. 이게 아니고 낙엽이 지네, 쓸쓸하네, 바람이 부네, 황량감이야, 황량함. 자, 황량함을 느끼는 거고요. 아마존 수족관은요, 아마존 밀림에, 아마존 밀림 같으면 굉장히 생명력이 넘치는 공간인데 아마존 수족관이라니까 어떡해요? 생명력이 상실해가는 그런 공간이야. 생명력을 상실하는 그런 공간에서 느끼는 안타까움 이런 거, 그런데 느끼는 비판적 정신 이런 것들이야. 자, 추일서정부터 볼게. 낙엽은, 낙엽은 막 가을날 낙엽이 막 떨어지지, 그지? 낙엽은 폴란드 망명정부의 지폐. 자, 그만큼 쓸모없다는 거야. 자, 이거 무슨 법? A는 B다. A는 B다. 낙엽은 폴란드 망명정부의 지폐이다. 이거 쓸모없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 여기가 무슨, 어, 그 당시 뭐 폴란드가 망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역사적 상황을 비판하고 이거 아니다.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쓸모없는 것. 황량하다는 소리야. 막 낙엽이 어, 떨어져 가지고 뒹구는데 망, 망한 나라의 화폐가 쓸모가 있겠니 없겠니? 쓸모가 없겠지, 그지? 쓸모가 없다는 얘기고 A는 B다 이런 식이지, 그지? 표현법은 은유법. 은유법이고 포화에 이지러진, 포화는 총, 뭐 총, 총 쏠 때 그 막 일어난 불. 이그러진 도룬시는요, 어, 폴란드 도시야. 폴란드 도시에 밑에 설명이 있으니까 포화에 이지러진 도시의 가을 하늘을 생각해 한다. 낙엽 떨어져가지고 막 뒹구는 모습이 폭격을 받아가지고 어, 폐허가 된 그런 도시가, 도시가 떠오른다는 거야. 폐허가 된, 어, 폐허가 된 도시 이미지가 떠오른다는 얘기야. 여기는 근경이야. 지금 낙엽 떨어진 걸 보는 거야. 자, 길은 한 줄기 구겨진 넥타이처럼 풀어져. 길이 뭐야? 구겨진 넥타이 같다는 거야. 직유법을 사용했지, 그지? 그리고 이제 멀리, 좀 멀리 보니까, 자, 길은 이제 근경에서 원경으로 가요. 자, 보니까 길이 이제 보니까 이렇게 구겨진 넥타이, 길이 구겨진 넥타이 같다는 거야. 일강의 폭포 속으로 사라지고 길이 이렇게 길이 이렇게 찍 이렇게 길이 쭉 이렇게 이어져 가지고 이어져 가다가 이렇게 안 보이는 거지. 그걸 갖다가 이렇게 표현한 거고요. 조그만 담배 연기를 내뿜으며, 자, 담, 담배 연기를 내뿜으며 세로 도시의 급행열차가 들을 달린다. 그리고 이 덜판을 보니까 여기가 기차가 달리는데, 기차가 이렇게 달리는데 이렇게 연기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게 담배 연기 같다는 거야. 그래서 요 조그만 담배 연기는 뭐야? 급행열차의 전기야. 급행 열차의 전기고 멀리 이제 그러니까 가을날의 풍경이지, 그지? 자, 포플라 그리고 이제 포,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포플라 나무의 근골, 그게 나무가지야, 나무가지. 앙상한 포플라 나무 근골, 뼈만 남은 자 사이로 이게 의인법이야. 이 앙상한 포플라 나무를 앙상한 자 포플라 나무를 뼈만 남은 것처럼, 사람이 뼈만 남은 것처럼 표현한 거야. 그리고 공장의 지붕은 흰 이빨을 드러낸 채, 공장의 지붕이 뭐 이렇게 이렇게 있나 봐. 공장의 지붕이 이렇게 있는 흰 이빨을 드러낸 채, 자, 한 가닥 굽여진 철책이 바람에 나부끼고, 앞에 철책이 새로 만든 울타리인데 그게 이제 한쪽이 부러져 가지고 흔들흔들 흔들 거리나 봐. 공장에. 자, 그래서 이게 공장지대에, 공장지대에 삭막한 분위기가 연출되는 거야. 분위기가 연출되고 그림이 그려지지. 회화적인 거야. 회화적. 그 위에 셀로판지로 만든 구름이 하나, 셀로판, 셀로판지로 만든 구름이 하나, 자욱한 풀벌레 소리 발길로 차며. 자, 아, 요까지 일단 끊을게. 요까지는 지금 공장지대, 공장의 지붕이 이렇게 보이고 여기에 이제 구름이 이렇게 떠 있는 모습이겠지, 그지? 요까지는요, 지금 어떻게 해요? 가을날이 굉장히 쓸쓸하고, 쓸쓸하고, 자, 황량한 가을 풍경, 황량한 가을 풍경이고, 풍경. 여기는 풍경을 먼저 풍경을 얘기했지, 경치를 얘기했지, 성경. 뒤에는 화자의 정서가 나와. 후정. 뒤에는 요 밑에는 이제 화자의 황량함, 화자 이 풍경을 보는 화자의 정서가 황량함, 고독감, 이런 정서가 나와. 그래서 앞에는 성경, 뒤에는 후정. 자, 자욱한 풀벌레 소리 발길로 차며, 풀벌레 소리를 발로 찬대. 그러니까, 자, 발길로 차며 풀벌레 소리를 자욱하다고. 우리 자욱한 건 안개가 자욱하다, 연기가 자욱하다, 눈에 보이는 게 자욱하다 그러지, 그지? 소리가 자욱하다. 소리가 자욱한 건 뭐야? 우리 이걸 공감각이라 그러지. 공감각. 소리는 청각이지, 그지? 청각을 갖다가 자욱하다고. 청각의 시각화. 그리고 소리가 발길로 차, 발길로 차는 거. 발길로 차는 이것도 소리를 발길로 찬다는 것도, 그지? 그것도 청각의 시각화로 볼 수 있겠지, 그지? 홀로, 시적 허용이지. 홀로야, 홀로. 근데 호올로 이렇게 시적 허용이 나와 있고, 시적 허용.
황량한 생각, 황량한, 황량하다 나와 있네. 그지? 생각 구별일 것도 없어. 허공에 돌팔매 하나, 돌팔매를 왜 던질까요? 이 허공, 자, 황량한 생각에 버리려고. 자, 황량한, 황량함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벗어나고자 하는 어떤 행동? 어, 어, 하는 노력 적으면 되겠다. 자, 노력. 그리고 기울어진 풍경 장마 저, 저쪽에 공, 저, 돌 하나 이렇게 던졌는데 어떻게 공이 슝 하면서 둥 떨어지겠지. 그지? 그러면서 풍경 장, 풍경의 장막 저쪽에 고독한 이렇게 반원을 그리면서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고독한다는 정서도 나타나고 이게 어떻게 툭 떨어지면서 여기서 벗어났을까? 못, 못 벗어났을까? 뚝 떨어져 버려. 벗어나지 못했다는 거야. 황량한 정서를 벗어나지 못함. 벗어나지 못했고 뚝 떨어져서 무슨 어떤 이미지야? 하강 이미지지, 그지? 하강 이미지. 그러니까 가을날 아, 진짜 거리가 쓸쓸해. 어, 쓸쓸해가지고 내가 여기서 벗어나고 싶어. 근데 결국 못 벗어났다. 이 말이야. 이 말이야. 자, 옆에는 보면 시적 화자는, 자, 시적 화자는 지금 음, 가을날에 가을날에 황량한 풍경을 바라보며 고독함을 느끼고 있고, 시적 화자의 정서와 태도는 고독, 쓸쓸함, 황량함이고, 낙엽길 급행열차의 전기, 그리고 공장의, 어, 공장의 지붕, 그리고 구름, 황량하고 쓸쓸한 느낌을 환기하는 소재고, 내가 이 황량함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뭐하니 돌팔매를, 어, 하는 돌팔매를 하고요. 그랬지만 벗어나지는 못한다. 표현상의 특징. 앞에는 경치, 뒤에는 화자의 정서, 성경, 후정의 방식으로 시상이 정제되어 있고, 하강, 상실, 그리고 어떤 이미지, 소면의 이미지를 통해 가을의 황량함을 제시하고 있고, 은유법, 직유법, 은유법 어디, 어디 있었어? 낙엽은 폴란드 망명 정부의 화폐, 그때 은유법, 직유법 등의 이런 비유법을 통해 어, 정설, 어, 풍경을 묘사하고 있고, 시의 주제는 쓸쓸하고 황량한 가을날의 풍경과 거기서 느끼는 고독함. 그 다음에 아마존 수족관 볼게. 자, 아마존 수족관집의 열대어들이, 이 아마존 수족관이 어떤 공간이라고? 어, 자, <clears throat> 현대인의 수족관은 현대인의 욕망이 만들어낸, 욕망이 만들어낸 세계고, 세계 현대 도시인을 비유하고 있어. 현대 도시인을 비유하고 있고 거기에 있는 열대어들 누굴까? 이런 공간에서 생명력을 상실해, 생명력을 상실해가는 현대 도시인, 상실해가는 현대 도시인. 자, 유리벽에 끼어 헤엄치는 여름밤. 자, 유리벽에 끼어 헤엄치는 여름밤. 앞에는 시는 가을이었고 지금은 자, 지금은 여름이다. 그치? 계절 나왔다. 그치? 자, 유리벽에 끼어 헤엄친대요. 유리벽에 끼어 헤엄친대. 자, 규격화되고, 이거는 규격화되고 억압적인 도시인의 삶을, 도시인의 삶을 나타내주고 있다. 헤엄치는 여름밤 새금정, 새금정길, 장어구이집 창문에서 연기가 나고 아스팔트에서는 고무 탄, 탄내가 난다. 자, 장어구이집에서는 구이 굽는다고 연기가 나고 아스팔트에는 고무 탄내가 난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 차가 많은 거야. 차가 많아가지고 저 차, 차 매연 이런 거야. 매캐한, 매캐한 도시의 후각, 도시를 갖다가 후각적 심상으로 나타냈다. 열랑기계들이, 열랑기계들, 자동차지. 길을 끓이면서 자동차 길이 많다는 거야. 질주하는 여름밤, 상품들은 덩굴져 자라나며 색색이 종이꽃을 피우고 있다. 자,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상품화시키는, 상품화시키는 도시의 물질 문명, 도시의 물질 문명이 드러나 있고 색색이 종이꽃을 피우고 있다. 색색이 종이꽃, 이거는 자, 화려하지만 생명력이 없는 거지. 화려하지만 생명력이 없는 것, 없는 것이고, 자, 철근은 밀림, 간판은 열대지만, 자, 밀림처럼, 이건 밀림처럼, 밀림도 나무가 빽빽하잖아, 그지? 근데 여기는 밀림처럼 뭐가 많어? 우거진 콘크리트 건물, 우거진 콘크리트 건물하고, 자, 간판은 열대지. 열대처럼 열대는 막 덥잖아, 그지? 열대처럼 뭐 뜨거운 간판의 열기, 뜨거운 간판의 열기를, 자, 철거는 밀림, 간판은 열대지만 이렇게 나타냈고, 아마존 강은 여기서 아득히 멀어. 아마존 수족관이잖아, 여기는. 그지? 아마존 강은 정말 생명력이 있는 곳이지, 그지? 생명력이 있는 곳이고, 근데 여기서 아득히 멀대요. 열대어들은 수족관 속에서 목마르다. 자, 수족관은 물이 많이 들어간 곳인데 거기서 목마르대요. 그러면 이거 무슨 법? 역설법이겠지. 역설법이고, 변기 같은 기바퀴에 소음 부글거리는 여름밤. 자, 열대어들에게 시를 선물하니, 열대어들에게 시를 선물하니, 이 시가 열대어들에게 시를 선물, 이 시는 자, 현대인의 현, 현대인의 생명력을 회복시키는, 생명력을 회복시키는 시야. 회복시키는 시. 노란 달이 아마존 강물 속에 향기롭게 출렁이고 아마존 강변에 후리시아 꽃들이 만발했다. 이런 세계가 되길 바라는 거야. 이 아마존 강, 이 아마존 강물은요, 아마존 수족관하고 대비되는 건 정말 생명이 여기 있는 아마존 수족관과 대비되는 것, 수족관과 대비되는 것이고, 자, 후리시아 꽃이 만발했다. 후리시아 꽃이 만발했다. 그러면 여기 생명력이 넘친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뭐야? 화자가 이렇게 되기를 바라는 거야. 이런 도시 공간이 이렇게 생명력 넘치는, 지향하는 이런, 화자가 지향하는 이런 세계가 되기를 바라는 거야. 자, 정리해 볼게. 자, 시적 상황, 시적 화자는 어디에서 수족관의 열대, 어, 열대어에서 생명력을 상실한 현대인의 모습을 떠올리고 생명력 회복을 소망하고 있고요. 시적 화자의 정서와 태도는 반성, 그리고 비판적, 그리고 희망적. 시의 의미. 자, 생명력을 상실한 현대인을 우리는 뭘로? 열대어. 생명력이 넘치는 공간은 실제 아마존 강이지 아마존 수족관이 아니고, 그래서 아마존 수족관하고는 대비가 된다. 이 아마존 강이 화자가 지향하는 공간이고, 자, 그리고 현대인의 생명력을 회복시킬 수 있는 정신적 가치는 뭐였지? 시지, 시. 표현상의 특징, 도시와 원시 자연이라는 대립적 구조, 어, 대립적 공간을 다양한 감각적 이미지를 통해 효과적으로 드러내고요. 원시 자연에 대한 갈증과 결핍 상황을 맨 끝에 어떻게 해요? 자, 수족관 속에서 목마르다. 역설적으로 표현했지, 그지? 시의 주제는 현대 도시 문명에 대한 비판과 생명력 회복에 대한 소망이 드러났다. 여기까지고 고생했습니다.